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작업 끝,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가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사령관님, 가자, 가자.
부속 건물 완성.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있습니다. 작업 끝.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내리십시오. 좋았어. 바로 이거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알겠습니다.
좋았어. 가자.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가자.
작업 끝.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작업 끝.
좋았어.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제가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작업 끝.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작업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좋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대기 중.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업 끝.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가자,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SCV 준비 완료.
좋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